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는 명사에 대해서 계속 만나보도록 할까요? 그 명사가 하는 역할이 뭐였습니까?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게 명사입니다. 물론 대명사도 있고요. 주어 자리에는 명사나 대명사가 들어간다. 꼭 암기해 주셔야죠. 자, 그런데 오늘은 또 새로운 걸 하나 배워보죠. 바로 품사입니다. 8개의 품사죠. 보시는 것처럼 총 8개의 품사를 한번 우리가 배워보자고요. 8개입니다. 외우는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품사가 영어에는 총 몇 개가 있다? 8개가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 우리는 주어 자리에 들어간 품사가 명사, 대명사인 거를 이미 우리 어느 정도 복습을 하고 있죠. 계속 보고 있어요. 오늘의 문장은 뭘까요? 네. A boy is a student. 자, 이거 해석 안 되는 분 계십니까? 저희 아들도 아마 해석은 못할 것 같아요. 6살인데. 자, a boy is a student. 한 소년은 학생이다. 자, 보시는 것처럼 주어 자리에 a boy라는 녀석이 들어가 있습니다. 명사가 들어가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boy는 명사입니다. 아시겠죠? 명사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주어 자리에 명사 말고 또 이런 건 어떨까요? Assuming the marble falls in a vacuum. 보이시죠? Simplifies the problem. 여보세요?
아빠,
안녕.
언제 와?
아빠 아직 학원이야.
빨리 온다고 했잖아.
<laughs> 왜 아빠한테 화내? 자, 이 주어와 여기 보이는 a boy와 이 문장에서 보시면요. 이 문장의 해석은 구슬이 진공 상태에서 떨어진다고 가정하는 것은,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가 되겠죠. 그 문제를 단순하게 만든다라는 조금은 복잡한 문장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일단은 어떤 뭐 자세한 어법 내용을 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여기 보시는 여기부터 어디까지가, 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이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marble이 구슬인데요. 구슬이 진공 상태에서 떨어진다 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가정하다에 ing를 붙여놨습니다. 자, 우리나라 말을 봐도 구슬이 중요할까? 진공 상태가 중요할까? 떨어진다가 중요할까? 아니면 가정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그렇습니다. 요거예요. 가정하는 것. 이 내용을 가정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요게 바로 요 가정하는 것의 하나의 목적어가 되는 것인데 이러한 내용을 가정을 하는 거니까 말이죠. 어쨌거나 assuming이라는 이 녀석은 동사에다 가정하다에다 ing를 붙인 우리가 이 녀석을 뭐라고 하냐면 바로 동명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동명사. 주어 자리에는 이렇게 명사가 들어올 수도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제법 긴 녀석이지만 여기에서 핵심적인 요거를 제외한 이 핵심적인 이 녀석이 이 동명사가 이 문장 전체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거를 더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생략된 접속사 that을 설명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겠지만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하는 게 뭐냐, 알아야 하는 게 뭐냐, 동명사가 바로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동명사의 부연 설명을 잠깐 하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동명사는요, 동사에다가 뭐 붙인 것이에요? ing를 붙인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로서 영어에서 무슨 역할을 하게 되냐면 명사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 동사가 명사가 돼요? 네, 그게 됩니다. 그거를 알아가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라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이 대부분 안 보셨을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난 시간에 to부정사를 했었거든요. to부정사도 동사에다가 to를 붙여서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처럼 쓴다고 그랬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사에다 ing 붙여서 뭐처럼 쓰는 거예요? 명사처럼 쓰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명사처럼 쓰다 보니까 무슨 기능을 할 수, 어떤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습니다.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바로 이 명사의 기능을 동명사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동명사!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